아, 특검이 오늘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을 재소환을 합니다.
아홉 시 반에 합니다.
네, 지난 일월 십구일 구속영장이 기각된 지 이십오일 만의 일인데요.
예.
이재용 부회장은 여전히 뇌물죄 피해자 신분이라는 점에서 재소환은 상당히 의미심장해 보입니다.
음흠.
이 삼성 이재용 부회장 재소환하는 특검, 이 뉴스의 행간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아, 삼 주 전에 구속영장이 기각되면서 사실 그때 특검도 당황하고 국민도 당황하고 그랬어요.
어휴, 어, 사실 놀랐었죠.
음.
그때 영장 기각 사유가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이 뇌물죄 요건이 되는 대가관계와 부정한 청탁 등에 대한 현재까지의 소명 정도, 구체적 사실관계와 그 법률적 다툼의 여지, 이거였는데요.
예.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네, 삼성의 정유라 승마 지원, K스포츠 재단과 미르재단에 대한 거액 출연, 이 두 사안과 박 대통령의 삼성 합병 특혜 지원 대가 관계가 충분히 입증되지 않았다, 이런 말입니다.
소명이 좀 부족했다. 예, 예.
이 때문에 영장 기각 직후에 삼성은 안도의 한숨을 후 하고 내쉬었고요.
음.
특검 수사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 주 절치부심한 특검이 이제 보강 조사를 한 다음에 다시 재소환 카드를 빼들었는데요.
그렇죠.
문제는 만약에 이번에 다시 소환 조사하고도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못한다.
예.
또다시 법원이 영장을 기각한다면 뭐 특검 입장에서는 이거 상상하기도 싫은 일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번 소환은 특검과 이재용 부회장의 외나무다리 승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게요. 아, 이재용 부회장을 사실은 지금 특검 종료일 얼마 남지도 않았는데 다시 재소환하는 특검, 이 뉴스의 행간 이면에 뭐가 깔려 있습니까?
네, 그렇죠. 첫 번째 인간은 오늘 함께 소환하는 두 사람을 주목하라입니다.
이재용 부회장하고 누가 같이 나가요?
이재용 부회장 재소환 시각이요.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삼십 분 뒤 오전 열 시 박상진 삼성전자 사장과 황성수 전무를 부릅니다.
예.
왜 그랬을까? 이 특검이 뇌물죄 수사의 방향을 암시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무슨 말씀이세요?
이 두 사람이 누굽니까? 박상진 사장은 승마협회 회장, 황성수 전무는 부회장이라는데 그 힌트가 들어있습니다.
예. 어허.
그동안 특검이 그리고 있었던 박근혜 대통령 뇌물죄 혐의의 핵심이 뭡니까? 박 대통령이 이재용 부회장에게 삼성물산 제일모직 합병 특혜를 줬다.
그렇죠.
이 부회장은 그 대가로 승마협회를 통해서 최순실이 운영하는 독일 스포츠 회사 비덱에 이백팔십억 원을 지원하기로 계약했고 실제로 팔십억 원을 지원했다.
거기죠.
예. 그러니까 그 사-, 과정에서 최순실 씨가 황성수 전무와 여러 차례 차명폰으로 통화하면서 승마협회 지원을 협의했다.
음흠. 예.
여기까지 확인됐고요.
그렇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은 이익을 공유하는 사이 경제 공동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삼성의 정유라 승마 지원이 일종의 대가성과 관련이 있으니까 이걸 다시 한번 살펴보겠다. 이 얘기고요.
예, 예.
또 특검이 어제 오후 삼성 이 미래전략실 장충기 사장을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했는데요.
했습니다.
이것도 의미심장합니다.
이건 뭐죠?
이 삼성의 순환출자고리 해소 과정에서 청와대가 공정위를 통해서 또 다른 특혜를 준 것이 아니냐, 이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 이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다, 이런 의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이재용 부회장뿐 아니라 같이 소환되는 두 사람을 주목해야 한다. 두 번째인가 뭡니까?
두 번째인가는 이재용 구속영장 재청구까지 갈 것이다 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냥 소환 조사만 하는, 하는 게 아니라 이게 구속영장을 또 청구하는 것까지 갈 것이냐?
네,
또 청구한다면 정말 구속이 될 것이냐?
그렇죠.
여기까지 다 연결해 봐야 되거든요.
이게 최대의 관심거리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특검 수사기간 종료일이 이달 이십팔 일이잖아요.
예, 예.
특검은 청와대 압수수색, 그리고 박 대통령 대면 조사, 정유라 조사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못했어요.
특검 입장에서는 수사하다가 마는 뭐 이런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예.
자칫하다가는. 그러니까 수사기간을 삼십 일 더 연장하는 게 현재로서는 가장 최선의 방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든 연장을 해야 하는 명분을 찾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죠.
특검이 바로 이재용 부회장 구속을 그 고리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아, 특검이 수사 연장을 위한 어떤 명분이 이재용 부회장이 될 수 있다.
네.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이 보강조사로 굉장히 중요한 증거, 증언을 많이 확보했거든요.
그렇죠.
가장 대표적인 게 안종범 전 경제수석의 업무수첩 서른아홉 건이 되겠죠.
새로 나온 거 청와대에서.
최순실이 황성수 전무뿐만 아니라 삼성 법인 명의의 휴대전화로 수시로 통화를 했다고 하는 거.
예, 예.
또 오늘자 한겨레신문에 따르면 승마협회 임원 여러 명이 삼성 합병은 최 씨가 박 대통령을 통해 도움을 줬기 때문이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진술을 확보했대요.
게다가 공정위와 금융위를 또 압수수색하기까지 했잖아요.
음.
근데 이 과정에서 삼성의 순환출자고리 해소 과정에서 청와대가 공정위를 압박해 특혜를 준 것 아니냐, 이 증언 정황들을 굉장히 많이 확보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특검은 그동안 이재용 구속영장 청구, 뇌물죄 입증을 위해 달려왔다, 이렇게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만약에 칼을 이 상황에서 빡 빼들었는데 이거 그냥 무만 푹 자르고 그냥 관두겠습니까?
예. 그러니까요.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반드시 청구할 것이다, 이런 건데요.
아, 청구할 거라고 보세요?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럼 청구를 하면 법원이 이번에는 받아들일 거라고 보세요?
글쎄요. 구속영장을 재청구하게 될 경우에 법원이 받아들인 경우가 많지가 않거든요. 이것도 또한 어떻게 받아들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바로 그 부분인데 지난번에는 안 된다고 했던 법원이 이번에는 받아들일까? 만약 안 받아들인다면 특검은 또다시 모양새 구기는 건데 재청구할 수 있을까? 과감하게?
아, 만약에 또 기각된다면 특검 입장에서 엄청난 치명상이 또 되겠죠.
타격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잘 모르겠어요. 마지막 행간 뭡니까?
마지막 세 번째인가는 이재용 부회장이 최종 목표가 아니다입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니, 이재용 부회장이 뇌물죄로 구속된다. 이 말은 그 뇌물을 받은 사람이 누구란 얘기입니까? 최순실과 박근혜 대통령이란 얘기 되겠죠.
공모자로 이미 지, 지목을 했으니까.
네, 최종 목적지는 박근혜 대통령이란 얘기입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지금 대면 조사도 거부하고 있는 이런 처지가 되고 있지만 특검이 이 부회장을 구속한다.
예.
그러면 박 대통령한테는 엄청난 압박이 될 것이다. 이런 겁니다.
아하, 그래요.
그러니까 특검의 이재용 부회장 재소환은 여러 가지 특검과 박 대통령 간의 사활을 건 마지막 승부처가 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여기까지 오늘의 행간 김성환 씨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